나랑 춤 연습하자.
아, 안 해. 난 바쁘니까 이거나 데리고 해.
와! 이게 뭐야! 맨날 뒹굴거리면서 뭐가 바쁘다고 이딴 거나 만들어줘.
난 매일 숨 쉬느라 바빠.
인생 첫 데뷔당트인데 춤 연습 도와줄 상대가 없네. 그러고 보니 이제키엘은 어떻게 된 거지?
너도 걔한테 관심 있어? 궁금하면 만나보던가.
어? 이 나쁜 놈아!
보고 싶었습니다, 천사님.
어라, 왜 이렇게 컸어? 어?
이제키엘, 거기에 있어요? 저를 만나러 와주신 거라면 기쁠 테지만 아마도 그런 것은 아닌 것 같고 다음에는 제가 꼭 만나러 가...
아, 야, 사람을 왜 네 맘대로 여기 보냈다 저기 보냈다 해!
나 지금 짜증난 건가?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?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곁에 있었던 건데.